촬영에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인물 퀴즈를 할 거예요. 준비되셨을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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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땡! <laughs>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목소리 너무 컸죠? 자, 하나, 둘, 셋.
누구노?
저
누, 누구야?
이분 모르세요?
변, 변, 변우석? 변우석 아니에요?
변우석이요?
아는 남자 연예인이 변- 변우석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지붕 뚫고 하이킥에 나오셨던.
맞아요. 혹시 변우석이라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잘 몰라요.
아, 변우석도 잘 모르세요?
네.
굉장히
구교환 생각하고 있었어.
구교 아니에요?
아, 구교환이에요?
예, 그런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이거 진짜예요?
땡! 그 순서를 바꿔서 해볼게요, 한번. 하나, 둘, 셋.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땡!
십 센티미터. 성시경 씨 아니에요?
성시경.
아, 성시경이야?
성시경.
아, 그래?
하나, 둘, 셋.
김구 선생님. 백 번 김구 선생님. 정답 백 번 김구.
정답! 다음 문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박명수. 맞아요?
하나, 둘, 셋.
이광규 선생님.
땡!
어?
이, 이경규 선생님.
이광 아, 이광규 선생님. 죄송 죄송합니다.
두 문제 맞히셨습니다. 자, 드릴게요.
이
하나, 둘, 셋.
잔나비.
인정해 드릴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송 아니 송아니 프로
땡!
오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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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요.
오해원 오해원 엔믹스 오해원.
정답입니다. 근데 틀리셨어요. 그러면은 인물 퀴즈는 여기서 마치고 저희 총 스코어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서 저희가 속담 이어 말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문제 드릴게요.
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누워서 아니 땡 굴뚝에
떡먹기.
힌트.
땡! 자, 꽁 대신
해본 맛이.
알 먹는다?
네?
알, 알 먹는다?
어, 땡! <laughs> 꽁 대신 닭입니다.
아,
그러면은 다시 경영대분 문제 드릴게요. 이쪽으로. 수박?
겉핥기.
네.
티끌 모아 백지장도
태산.
맞들면 낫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넌다.
우물안
개구리.
아는 길도
되돌아간다?
땡! 아는 길도 물어가라. 요거였습니다.
아.
시작할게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네. 똥 묻은 개가
더럽다.
땡!
진짜로 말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속담 말하는 거라고. <laughs>
뭐지 이게?
저희가 마지막 게임으로 삼행시를 진행할 거예요. 제가 운 띄워드리면은 그거에 맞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공,
공과대 특.
과,
과에서 대략 팔십 퍼센트가 취업 가능하다.
대. 이번엔 경영대 갈게요. 경,
경영대에 오세요, 여러분.
영,
영원히 저희가 여러분을 대박나게 만들어드릴게요.
대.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을 다 진행해서 경영대 팀이 우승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진 팀에게는 벌칙이 있습니다. 그 두 분 다 벌칙 받기 싫으시잖아요.
네. 네.
한 번에 몰아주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분에게 몰아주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다 생각합니다. 저.
좋다고 생각하세요?
네.
이제 이긴 팀에서 한번 정해주세요. 어떤 방식 정할지.
그거 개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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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손이 딱 해서 나오는 건데 진짜 야무지게 잘해요 제가 이거.
네. 어, 어. 어, 한번 보여주세요.
오, 기대된다. 백만 원이만 밖에 내려가는 줄이려 바지에 가 웨스게 대로 뭐가다 맘 간대로 와링 기대하다 사고들이 방배 하루 종일 유축해 문앞이 오는 면 모니카고 새로 위축해 밤배들은 어디는 어쩌고.
자, 마음속은 저희 다들 알고 있죠? 누가 벌칙 받을지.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뀨.
처음 뵙는 분들과 게임해서 정말 재밌었고 이번에 경영대가 통합 모집을 했는데 더 큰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 또 이렇게 벌칙받는 모습을 보니까 역시 기쁩니다. 저희 물류무역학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벌칙을 받게 됐는데요. 매우 행복하네요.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저희 기계공학과 취업 잘 되고 좋으니까 많이 와주세요.
오늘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재밌고요. 그 저희 학과도 되게 재밌는 학과거든요. 되게 재밌는 선배들이 되게 많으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안녕.
안녕.
안녕.